지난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열린 이천십구 충주세계 무예마스터십 대회가 해외 언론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케냐 언론인 캐피탈 에프엠은 한국에서 큰 성적을 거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이러한 결과가 곧 케냐 스포츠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우후루 케냐타 대통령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베트남 스포츠 전문 매체인 틴테타오는 세계 무예 마스터십이 무예를 통해 국가 간의 우정을 강화하는 중요한 다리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슬로바키아 언론 매체인 프라브다도 세계 무예 마스터십에 대해 전통 무예와 스포츠를 세계에 선보이는 대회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밖에 중국과 일본, 카자흐스탄, 쿠바 등 외신에서 이백 건 이상의 기사가 보도되는 등 뜨거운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충청북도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한 선제적 대응으로 야생 멧돼지 포획에 나섭니다. 시군별 상시 포획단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인원을 별도로 선발하고 운영해 야생 멧돼지 집중 포획을 추진합니다. 야생 멧돼지 포획 시에는 현장에서 매몰 처리함을 원칙으로 하고 야생 멧돼지 주요 서식지와 주요 출몰 지역, 사육돼지의 접촉이 예상되는 지역에 대한 예찰 활동도 강화합니다. 한편 충청북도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입을 막기 위해 양돈시설의 외국인 노동자 신규 채용도 금지했습니다. 네이버의 제이 데이터 센터 후보지 열 곳 가운데 한 곳으로 포함된 음성군 혁신도시에 대한 현장 실사가 진행됩니다. 충청북도는 전국 지자체와 민간 사업자 구십육 곳이 신청한 네이버 제이 데이터 센터 후보지가 열 곳으로 압축 선정된 이후 처음으로 오는 팔 일 음성군 충북혁신도시에서 현장 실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네이버는 제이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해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천사백억 원을 투자할 계획으로 경북 구미와 대구, 대전, 부산, 세종, 경기 평택 등 모두 열 곳을 놓고 올해 안에 우선 협상 대상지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는 충북 혁신도시의 네이버 데이터 센터가 유치되면 아이티 협력업체, 보안업체 등 연관 산업군의 추가 투자 유치에 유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조례가 입법 예고됐습니다. 충북도의회 정책복지위원회는 충청북도는 인구정책 기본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 시행해야 하고 계획에는 비전과 전략, 분야별 추진과제와 방법, 재원 규모와 조달 방안 등을 담은 충청북도 인구정책 기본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 조례안에는 또 인구정책과 계획 추진 등을 심의하는 이십 명 이내의 인구정책위원회를 설치 운영토록 했습니다. 조례안은 오는 십육 일 열리는 제삼백칠십육 회 임시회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을 거점으로 한 저비용 항공사인 에어로케이가 칠 일 국토교통부에 운항증명 발급을 신청했습니다. 국토부는 전문 인력 확보, 항공기 도입 계획, 종사자 훈련 프로그램 등 천오백여 개에 달하는 항공 운항체계 검증에 들어갑니다. 운항증명 심사에는 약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소요돼 운항증명 발급 시기는 내년 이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운항증명이 발급되면 내년 삼월 국내선 운항을 시작으로 칠월부터는 국제선도 사업계획에 맞춰 운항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이천십구 청주 공예비엔날레가 개막했습니다. 이천십구 청주 공예비엔날레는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라는 주제로 사십일 일 동안 이어집니다. 올해 공예 비엔날레는 다섯 개의 기획전과 세 개의 특별전으로 구성된 본 전시와 함께 사 년 만에 부활한 국제공예 공모전과 초대 국가관 등에서 각 나라의 작품 이천여 점이 마련됐습니다. 제천시가 꼬맥거리 개장으로 먹거리 특화 사업에 나섰습니다. 제천시 중앙로 동문거리에 조성된 꼬맥거리는 백육십 미터 구간을 따라 요리 연구가의 지도를 받은 꼬맥 판매자와 푸드트럭, 프리마켓 등 이십여 곳으로 채워졌습니다. 제천시는 연말까지 석 달 동안 시범 운영한 뒤 상설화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괴산군은 괴산 시골 절임 배추 판매 가격을 한 상자 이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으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괴산 시골 절임 배추는 이달 중 사전 예약에 들어가 십일월부터 판매됩니다. 괴산 시골 절임 배추 영농조합법인과 괴산군 온라인 쇼핑몰 괴산 장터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올해 속리산 단풍은 이달 넷째 주에 절정을 이룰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달 둘째 주까지는 문장대, 천안봉 등 고지대만 단풍으로 물들고 셋째 주는 상화남, 중사자암 일원, 셋째 주와 넷째 주 사이에 세심정과 법주사 주변이 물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의 중간 지점인 화양동 지구는 도명산을 시작으로 십일월 사일쯤 절정에 이룰 것으로 내다봤습니다.